정육의 달인입니다.
달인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정육의달인 대표 최병만입니다. 네, 저희는 삼정을 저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정성, 정품, 정직을 손님이 오케이 할 때까지 최우선 하겠습니다.
네. 이만 원 이상은 무료 배달해드립니다.
제 눈에는 좋은 고기랑 안 좋은 고기가 보입니다.
어, 저희 정육의 달인은 이만 원 이상 구매 고객께 저 무료 배달 서비스 해드리고 있으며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신림동 주민 여러분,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니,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해야
그냥 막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?